아니의 파피루스 4번 주문을 하겠습니다. 제가 실물 사진을 구하려고 했는데 그게 좀 잘 안돼서 책에 있는 그림을 가지고 설명을 할게요. 오늘 보게 될 거는 이우프앙크의 파피루스고요. 4번 주문의 시작은 이렇습니다. 아래는 무엇에 관한 주문이라는 뜻이죠. 그리고 이건 지나가다라는 동사고요. 그 다음에 이건 길이라는 뜻의 단어입니다. 그리고 이것은 천국이라는 뜻이고요. 그래서 4번 주문의 제목은 천국의 길을 지나가는 주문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문장은 여러 번 등장했던 단어들이 있어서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. 이제 가운데 이 부분이 바로 파피루스의 주인인 이우프앙크의 이름이 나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 잉크로 시작하는 거 다 아시죠? 나는 무엇 무엇이다. 그리고 그 다음 나온 단어는 나누다 이런 뜻입니다. 이건 홍수라는 뜻이고요. 그리고 이 동사는 연다라는 뜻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단어는 두 신을 뜻하는데 호루스와 세트 이 두 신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. 그래서 이 문장은 나는 홍수를 갈라서 두 신들 사이의 길을 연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벌써 마지막 문장입니다. 이거는 내가 왔다라는 뜻이고요. 이거는 뭐 주다, 바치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 이 단어는 들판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 문장은 내가 왔고 나 이우프앙크가 오시리스에게 들판을 바쳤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굉장히 짧고요. 다음 시간에 이집트 사자의 서 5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